이 정권 사람들이 명백한 사실을 비틀어 문재인 정권의 대북 원전 지원 의혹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왜곡 제발 그만하십시오. 문재인 정권 대통령은 취임하자 말자 세계 최고 수준의 한국형 원전을 전면 폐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장관이 직원들에게 월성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를 압박하면서 너 죽을래라고 폭언까지 했습니다. 산업부 공무원들이 월성원전 일 호기의 경제성을 조작해서 조기 폐쇄했다가 줄줄이 감옥에 가고 있습니다. 그 산업부 공무원들이 파기한 문건에는 이천십팔 년 남북정상회담 직후 북한의 원전 지원을 검토한 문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낙연 국무총리에게 유관부처가 과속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엄명했을 뿐만 아니라 막무가내로 원전 폐쇄를 몰아붙이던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산업부가 독자적으로 북한 원전 건설 계획을 검토했다는 해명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제기하는 이 커다란 의혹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제대로 된 설명은 내놓지 않고 구시대 유물 같은 정치라며 오히려 역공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권의 의혹과 불법을 감시하는 야당을 향해서 집권 세력이 일제히 색깔론, 북풍몰이 같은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선을 넘었다며 제일 야당 당대표를 사법 처리하겠다고까지 겁박하고 있습니다. 대선을 불과 두 달 앞둔 이천칠 년 시월 남북정상회담을 추진했던 정상회담 추진위원장이 누구였습니까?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불과 하루 앞두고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김정은 정상회담 쇼를 주선했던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이런 게 북풍공작 아닙니까? 이 정권은 불리하면 색깔론과 북풍공작으로 뒤집어 씌웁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이천십구 년 신년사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라의 전력 문제를 풀기 위한 사업을 전 국가적인 사업으로 틀어쥐고 원자력 발전 능력을 전망성 있게 조성해 나가야 합니다.
상업용 원전이 하나도 없는 북한에서 원전 발전 능력을 키우겠다는 김정은의 자신에 찬 발언이 어떤 배경에서 나온 것인지 많은 전문가들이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전달한 유에스비에 원자력의 원자도 들어있지 않다고 이 정권 사람들은 강변합니다. 유에스비의 내용을 공개하라는 야당에게는 명운을 걸라면서 북한에 넘어간 유에스비를 들여다본 사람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국민들도 당연히 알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 나라가 문재인 대통령만의 나라입니까? 한국형 원전 관련 산업부 기밀 자료가 북한에 넘어가지 않았는지 여당이 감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앞장서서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국민들에게 밝혀야 하는 거 아닙니까? 남북한 교류협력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이 유에스비는 통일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통일부 장관은 그 내용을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법적 절차를 거쳤는지부터 통일부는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사월 김정은과 판문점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김정은이 남북정상회담 개최 전제 조건으로 요구한 것이 있었습니까? 있었다면 어떤 요구였습니까? 이천칠 년 문재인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 주관했던 십사 남북합의 이행이 포함되었던 것은 아닌지, 경수로 공급을 포함한 에너지 확보 사업이 들어있었던 것은 아닌지 국민적 의문에도 답해 주십시오. 이천칠 년 남북 십사 합의를 주도했던 사람은 문재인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이행에 수백조가 들 약속어음을 국민들의 동의 없이 김정은에게 발행했습니다. 하지만 김정일에게 발행했습니다. 하지만 김정일은 인민이 굶어 죽어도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들 김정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기를 일 년 남짓 남겨놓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 이천칠 년처럼 또 무슨 대북 선물 보따리를 펼쳐놓지는 않을까 국민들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남한과 북한이 손을 잡으면 단숨에 일본을 넘을 수 있다는 평화 경제안을 제안했을 때 북한의 김여정이 뭐라고 응답했습니까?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촉구합니다. 이제는 알 만큼 알고 당할 만큼 당하지 않았습니까? 허망한 대북 환상에서 제발 이제는 벗어나십시오.